안녕하십니까, 뭐 해줄까의 박홍도입니다. 오늘 이렇게 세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재료를 뭘로 준비를 할까요? 뭘로 하죠? 뭐였더라?
도미요, 도미.
<laughs> 자, 오늘은 도미를 준비를 했는데요. 도미 손질부터 시작을 해서 회, 구이, 조림, 그리고 남은 부산물로 간단한 국물까지 이렇게 해서 총 4가지인데 메인은 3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손질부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작업하는 공간이 밑에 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그쪽으로 도미를 영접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가보시다. 자, 이제 오늘의 주인공 도미를 이제 아련하러 왔습니다. 아, 이마이 지금 건지 달라고 애가 지금 이렇게 몸부림 치거든. 으짜! 도미는 국산 도미고, 이 보시면, 아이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도미 이렇게 애가 까불고 일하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일할 때는 눈을 이렇게 살짝 가려주면 애가 그냥 가만히 있어요. 편안하게. 자기 재워주는 줄 아나 봐. 그럴 때 바로 이제 작업을 잡을 건데, 자, 이제 애 가만히 가만히 있을 때 이제 칼을 살짝 넣어가지고, 요 보면 이제 머리하고 요 단단한 뼈가 있다고. 여기 순식간에 이게 얌전해졌을 때 단단한 뼈인데, 여기를 요쪽에 보면 요 선 있죠? 여기가 척추가 있는 데거든. 척추. 여기를 푹 찔러. 꾹. 그러면 조금 이렇게 이 혈액이 낭자합니다. 이렇게 아가미 쪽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다 끊어주는 거예요. 이런 형식으로. 그리고 가운데 전체 이제 가슴 쪽 가운데를 쑥 잡아 넣어 가지고 살살살살살살 도려내듯이 싹 가면 이게 싹 벌어집니다. 벌어질 때 아가미랑 내장이랑 한꺼번에 잡고 신속하게 빨리 이렇게 작업해야 돼요. 도미 쓸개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쓸개가 이렇게 확 터져요. 그러니까 자, 열고 이쪽에 이제 피가 지나가는 곳을 이런 형식으로 살살살살 긁어주세요. 긁어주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비늘을 이렇게 살짝 쳐줘야 돼요. 아까 이제 애가 움직이고 일하니까 내장만 빨리 빼려고 비늘은 이제 했단 말이에요. 순서는 좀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 비늘 먼저 치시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비늘을 이렇게 슬슬 옷 벗기듯이 이렇게. 자, 그리고 이렇게 딱 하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많이 벗기거든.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좀 짧게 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그러다 잘못 틀리면 여기 찔리면 겁나 아픕니다. 자, 이제 비늘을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
내가 빨리 나오라 짜이가. 아, 참 진짜 내장입니다. 이런 게 이제 피 아까전에 긁은 데 있죠? 긁은 데 여기를 최대한 빠르게 물로 이렇게 싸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줘야 돼요. 피가 이렇게 묻으면 일단은 피가 비린 맛이 있기 때문에 비린 맛부터 시작해가지고 약간 이제 식중독 위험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작업을 하면서 피가 안 묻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불쌍하지만 좀 분리를 해줘야 돼, 이 녀석을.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삼장뜨기라고 하는데 등부터 여기 칼을 살짝 들어갑니다. 들어간 상태에서 쭉 당겨요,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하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여기서 잘 요렇게 뼈 잘 타고 가가지고 뱃살 쪽에서 이렇게 한 방에 훅 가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쪽에는 배부터, 요쪽에 이제 지느러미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살짝 탁탁탁탁 끊어줘야 돼. 여기. 그렇지. 이런 식으로 쭉. 그리고 돌려가지고 여기는 어떻다? 찔리면 어떻다? 마야파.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뼈하고 이제 완료가 됐어. 도미 작업 끝. 그러면 요걸 그냥 가져가면 재미가 없어. 퍽. 요거는 해동지라고 횟감 이렇게 횟감 싸는데 이게 굉장히 좋아. 요렇게 해서 수분을 살짝 1차적으로 닦아줍니다. 닦아주는 상태에서 또 올라가서 작업을 해서 숙성을 시킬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끝났으니까 요걸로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 봅시다. 지금 요걸로 지금 이제 할 게 일단은 마스카와라고 하죠. 유비끼 살짝 이제 껍질 이제 데치는 요리. 일단은 그걸 하기 위해서는 지금 물을 이제 끓여야 되니까 요거는 일단 딱 대기를 해놓고 머리 요거 반쪽으로 조림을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조림을 여러 가지가 들어가는데 지금 일단 들어가는 거는 술, 정종, 그 다음에 맛술, 그리고 간장, 설탕, 물엿 약간, 그리고 생강 살짝 들어갈 건데 약간만 필요하기 때문에 가져와서 바로 슬라이스를 내가 하도록 할게. 4등분 해서
거긴 왜 파는 거예요?
생긴 거 그냥 은행잎처럼 만들려고 막 칼집 한번 해봤어. 아, 또 별의 별걸로. 그리고 당근 또 이렇게 좀 칼집 좀 넣어볼게. 그냥 시비 걸지 마라, 시비 걸지 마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묻지 마라. 요렇게 칼집을 이렇게 딱 넣은 상태에서 썰면 애가 나뭇잎 같기도 하고 죽순 같기도 하고. 그렇지? 이렇게 준비해 놓은 고추 넣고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만들어야 돼. 일단 제일 먼저 요거를 비율을 항상 1대1로 잡거든. 그냥 컵, 작은 컵 이렇게 기준으로 1대1대1을 잡아.
자, 요렇게 해서 목욕을 시키는데 너무 뜨겁게 이렇게 햇비면 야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원래 이제 중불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한 15분에서 17분 이렇게 하는데 넉넉하게 한 20분이면 될 거야. 잠깐만, 쟁강. 응? 봐, 보이지? 이렇게 딱 끓는단 말이야, 이게. 이런 형식으로 뽀글뽀글 올라오면 요걸 이렇게 딱 해놓으면 돼. 자, 이제 물이 끓고 있어, 물이. 아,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시원한데 얼음물. 아까 이렇게 물기를 빨리 제거를 했잖아. 그러니까 요 일단 물기 많은 거 이런 거를 대충 이렇게 딱 닦아. 빨리 닦고 난 다음에 요쪽 껍질 안에 이게 물방울이 이렇게 많잖아. 이렇게 조금씩 털어주는 거야. 털어준 다음에 자, 마른 해동지로 이렇게 또 물기 이렇게 제거해가지고 이리 되면 몇 가지가 완성됐습니까? 이제 사시미 거리 이제 2차적으로 이제 딱 하면 이제 이거는 앞에서 살짝 갈빗대만 해가지고 바로 이제 썰면 되는 거예요. 썰면 숙성 살짝 숙성 좀 시키고 썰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자, 조림이 맛있게 지금 이렇게 딱 그 졸여지고 있어요. 그러면 요게 이제 하는 동안 불을 살짝 줄여놓고, 자, 앞으로 가보시다. 자, 이제 물로 데친 도미가 지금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도미 지금 이렇게 마스카와, 이 마스카와를 왜 마스카와라냐면 요 껍질 자체가 솔방울 닮았다 해가지고 그래서 마스카와라거든요. 마스가 솔방울이라는 뜻이에요. 가와가 껍질이라는 뜻이고, 그래서 마스카와라 마스카와라 이렇게 하는데 순수 우리말로 그냥 껍질 데침이에요. 자, 갈비대 보세요. 요쪽에 뼈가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톡톡톡톡 끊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십몇 년 동안 여기서 바로 이렇게 저는 끊어 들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형식으로 살살살살 박아면서 푹 가면 껍질이 이렇게 푹 들어가요. 그러면 뱃살, 맛있는 뱃살이 다 날아가니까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살하고 껍질하고 완전 밀접되게 이렇게 제거가 돼야 돼요. 그래야 먹을 게 많아. 자, 가운데 이게 뭐라고 했죠? 요 GI 가운데 GI 살짝 살짝 이런 형식으로 도려내는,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다 싶은 데는 이런 형식으로 칼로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끝에 이렇게 아까 익은데 뜨거운 물 때문에 익은 부분도 이렇게 싹 제거를 해주고. 자, 이제 회가 이제 딱 됐어요. 이게 보세요. 껍질, 등살이에요. 등살 씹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진짜 도미 맛도 맛이지만 씹는 식감이 정말 좋은 그 요리법 중에 하나예요. 요거는 지금 이제 숙성을 최대 이제 한 2시간?
최대 2시간, 3시간 이때가 제일 맛있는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씹는 식감이 좋아. 그런데 이제 단맛은 조금 없어. 숙성을 한 12시간, 12시간 이상 이렇게 식혀주면 생선의 특유의 이제 단맛이 많이 올라오는데, 요거 이제 큰 단맛은 부족하지만 씹는 식감은 정말 좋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등살부터 제가 맛있게 한번 썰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가운데 이제 칼집을 넣는 게 더 좋아요. 칼집 한번 살짝 넣어 볼게요. 칼집 이렇게 싹 넣었죠? 넣은 상태에서 도톰하게 자, 어때요? 이 탱글탱글하게 맛있어 보이죠? 싹. 자, 요렇게 해서 등살 완료. 그러면 이제 뱃살도 이제 준비를 해야 되죠. 자, 요거 아까 보니 이제 도려낼 거 도려내고, 여기 보면 이제 뼈가 박혀 있어요. 이쪽에. 여기 보면 갈비대 이쪽에 해갖고 이런 형식으로 뼈가 하나 이렇게 박혀 있거든. 여기. 예. 도려내 버릴게요. 그리고 칼집 요것도 이렇게 넣는데, 뱃살은 등살과는 다르게 요쪽에 이제 얇고 탄탄해요. 그냥 삭삭삭 스크래치만 이렇게 좀 내줘. 응? 스크래치만 이런 형식으로 스크래치만 살살살살. 짠! 야야야, 아가 탄탄해하고 잘 서도 안 한다 야. 아우, 야들야들하다. 맛있겠다. 침골이네. 자, 요렇게 뱃살 짜잔. 요렇게 등살하고 뱃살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지금 요걸 하면서 뭔가 지금 까먹은 게 있죠. 까먹은 거. 아까 조림 그래 할 때 딱 봤다 그래 봤다, 침 꼴딱꼴딱 생기는 거 봤다 그래. 빨리 갑시다. 또 뭐 탈라 탈라 빨리 갑시다. 맛있게 맛있게 졸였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딱 했을 때, 먹었을 때 단짠단짠 약간 짭조름하면서도 끝맛이 단, 그 맛이 딱 나와야 돼요. 자, 이래 되면 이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딱 이쁘게 이쁘게 놓고, 은행 나무잎처럼 만들었던 무, 얍실한 무. 뜨겁다. 뜨거워요. 조심해야 돼. 이거 지금 김 나는 거 보이죠? 울타리 이렇게 싹 만들어주고, 양념 살짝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솔솔솔솔솔솔 완성되었습니다. 도미머리 간장조림. 자, 이제 조림까지 이제 나왔습니다. 구이도 지금 맛있게 지글지글 지금 이렇게 익었거든요. 지금 퍼뜩 퍼뜩 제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갔다 올게. 있어봐. 잠깐만 기다려. 어디 가지마. 기다려요. 행님 기다려요. 잠깐만.
자, 구이도 완성이 됐습니다. 도미머리입니다. 도미머리 구이. 자, 노릇노릇하게 이렇게 맛있게 맛있게 이제 익게 되어서 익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걸 딱 드시다 보면 약간 부족한 게 있죠. 뭐가 부족하죠?
술.
에이. 아니, 아까 전에 그 부산물로 해가지고 국물 그 육수 뽑아놓은 거 있잖아. 그거 된장국 내 만들어 올 거야. 퍼뜩 갔다 올 테니까 저 조금만 딱 기다리고 있어봐요. 나 진짜 딱 1분 만에 딱 갔다 올 테니까. 갔다 올게요. 자, 국물까지, 국물. 요거는 뭐 끝. 오늘 도미 회, 등살, 뱃살, 그리고 도미머리 구이, 도미머리 조림, 그리고 부산물 척추뼈랑 이런 뼈로 해가지고 만든 도미뼈 된장국, 이렇게 해서 도미 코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박수! 자, 오늘 도미로 이렇게 요리를 세 가지, 이제 뭐 네 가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어떻게 영상으로나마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방송할 때는 조금 더 맛있는 요리를 소개해 드릴 것을 이렇게 약속드리면서, 행님들 뭐회줄까? 박홍도였습니다. 아, 나 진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